인생이라는 기나긴 여정 속에서 우리는 때로 전혀 예상치 못한 갈림길과 마주하게 되죠. 스쳐 지나가는 바람 같은 인연이 어느 날 문득 내 삶의 전부가 되기도 하고 아주 작은 선택 하나가 한 사람의 운명 전체를 뒤바꿔 놓기도 합니다. 만약 혹독한 추위가 몰아치는 깊은 산속에서 세상을 향한 가녀린 울음소리를 듣게 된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그런 운명적인 만남에서 시작된 한 마음씨 착한 머슴의 지고지순한 사랑에 관한 기록입니다. 아주 먼 옛날 세상의 모든 근심을 등지고 고요히 자리한 어느 산골 마을에 돌쇠라는 이름의 머슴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비록 가진 것은 남루한 옷 한 벌과 낡은 짚신 한 켤레가 전부였지만 그 마음만은 세상 누구보다 따뜻하고 너그러운 사람이었죠. 그날도 어김없이 칼날 같은 바람이 살을 에는 겨울밤이었습니다. 돌쇠는 아랫목에 군불이라도 지피기 위해 시린 손을 호호 불어가며 앙상한 나뭇가지를 줍고 있었는데요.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어디선가 짐승의 울음소리 같기도 하고 바람소리 같기도 한 아주 가냘픈 소리가 그의 귓가를 파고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잘못 들었으려니 하고 발길을 돌리려 했지만 그 소리는 마치 살려달라는 듯 애처롭게 이어졌죠. 소리를 따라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긴 돌쇠의 눈에 들어온 것은 하얀 눈 위에 놓인 작은 포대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태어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듯한 갓난아이가 추위에 파랗게 질린 채 울고 있었습니다. 누가, 도대체 어떤 비정한 부모가 이 어린 생명을 차가운 산속에 버려두고 간 것일까요? 돌쇠는 순간 망설였지만 금방이라도 꺼질 듯한 작은 숨소리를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아이를 자신의 품에 꼭 껴안았습니다. 거칠고 투박한 그의 손길에도 아이는 신기하게 울음을 그쳤고 돌쇠는 그 작은 온기를 지켜주기로 결심하며 자신의 초라한 움막으로 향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핏줄이라는 강한 인연을 뛰어넘는 위대한 사랑의 시작이었죠. 그날 이후 돌쇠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자신의 입에 들어갈 한 숟갈의 밥을 덜어 아이의 입에 넣어주고 닳아빠진 짚신으로 온 마을을 헤매며 젖동냥을 하는 것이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아이를 거두었다는 사실에 마을 사람들은 뒤에서 수군거렸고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기도 했지만 그는 묵묵히 모든 것을 감내했습니다. 그에게 이 아이는 하늘이 내려준 가장 소중한 선물이었으니까요. 세월은 흘러 아이는 무럭무럭 자라났습니다. 돌쇠의 지극한 사랑 덕분이었을까요? 아이는 굶주림과 서름 속에서도 늘 밝고 총명한 아이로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커갈수록 한 가지 이상한 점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허름한 옷을 입고 거친 음식을 먹으며 자랐지만 아이의 몸가짐이나 말투에서는 어딘지 모를 기품이 흘러나왔던 겁니다.
어깨너머로 배운 글자를 줄줄 꿰고 어른들도 혀를 내두를 만큼 사리의 밝은 모습을 보일 때마다 돌쇠의 마음은 복잡해졌습니다. 자식처럼 키운 아이의 총명함에 가슴 벅찬 뿌듯함을 느끼면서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스멀스멀 불안감이 피어올랐습니다. 저 아이는 분명 평범한 집안의 아이가 아닐 것이라는 막연한 예감 때문이었죠. 혹시라도 언젠가 아이의 진짜 부모가 나타나 이 아이를 데려가 버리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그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아이의 초롱초롱한 눈망울을 들여다볼 때마다 그는 애써 불안한 마음을 감추며 그저 웃어 보일 뿐이었습니다. 그의 불안한 예감은 안타깝게도 그리 오래지 않아 현실의 그림자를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이가 제법 뜀박질을 할 만큼 자라난 어느 날 해맑게 흙장난을 하던 아이의 작은 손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물건 하나가 들려 있었던 겁니다. 그것은 흙먼지를 뒤집어썼음에도 불구하고 영롱한 빛을 잃지 않은 작은 비단 주머니였죠. 떨리는 손으로 주머니를 열어본 돌쇠의 눈에 들어온 것은 한눈에 봐도 무척이나 값비싸 보이는 백옥 노리개였습니다. 놀랍게도 그 노리개에는 그가 평생 한 번도 본 적 없는 기이하고도 위엄 있는 문양이 섬세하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돌쇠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올 것이 왔구나 하는 체념 섞인 공포가 그의 온몸을 올감했습니다. 그는 황급히 노리개를 아이의 손에서 거두어 자신의 품 가장 깊숙한 곳에 숨겼습니다. 마치 이 작은 물건이 세상 밖으로 나오는 순간 아이와의 행복했던 모든 시간이 연기처럼 사라져 버릴 것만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운명의 톱니바퀴는 이미 돌이킬 수 없이 굴러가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언제부턴가 조용하던 산골 마을에 낯선 행색의 사내들이 나타나 무언가를 애타게 찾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마을 사람들을 붙잡고 수년 전 겨울 이 근방에서 혹시 버려진 아이를 보지 못했느냐는 둥 알 수 없는 질문들을 던지며 수소문하고 다녔죠. 마을 사람들의 수군거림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퍼져나갔고 그 소문은 결국 돌쇠의 귀에까지 들어오고야 말았습니다. 그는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하루하루 피가 마르는 듯한 불안감 속에서 잠 못 이루는 밤이 늘어만 갔습니다. 아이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그의 어깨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늦은 오후, 운명의 발걸음 소리가 마침내 돌쇠의 낡은 살인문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문 밖에는 비단옷을 차려입은 위풍당당한 모습의 사내와 그를 호위하는 무사들이 서 있었습니다.
그들의 등장은 초라한 움막집의 풍경과는 너무나도 이질적이었죠. 그 순간 돌쇠는 모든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들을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인 돌쇠는 차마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무거운 침묵 속에서 우두머리로 보이는 사내가 품에서 서찰 하나와 똑같은 문양이 새겨진 징표를 꺼내 보였습니다. 그것은 아이가 발견했던 노리개 속 문양과 정확히 일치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피할 수도 숨길 수도 없는 진실이 그의 눈앞에 펼쳐진 것입니다. 그들은 아이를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걷잡을 수 없는 정쟁이 소용돌이 속에서 어린 생명을 지키기 위해 잠시 세상의 눈을 피해 맡겨두어야만 했던 피치 못할 사연을 털어놓았습니다. 아이는 미천한 머슴의 자식이 아닌 나라의 존경을 받는 높은 가문의 핏줄이라는 충격적인 진실이 밝혀진 것이죠. 돌쇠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멍하니 방 한쪽에서 아무것도 모른 채 잠들어 있는 아이의 얼굴만 하염없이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기뻐해야 할까요? 슬퍼해야 할까요? 아이의 밝은 미래를 생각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일이었지만 심장을 도려내는 듯한 아픔이 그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자신이 평생을 바쳐 키운 아이가 이제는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는 사실, 곧 이 아이를 떠나보내야 한다는 현실이 그의 세상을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진짜 가족들은 정중하게 예를 갖추며 아이를 데려갈 준비를 시작했고, 돌쇠는 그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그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투박하고 거친 손이 더 이상 저 작고 여린 손을 잡아줄 수 없다는 사실이, 그의 초라한 품이 더는 아이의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줄 수 없다는 사실이 그를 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핏줄이라는 거스를 수 없는 운명 앞에서 그가 아이에게 주었던 지극한 사랑은 너무나도 무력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달랐습니다. 자신을 향해 뻗어오는 비단결처럼 고운 손길과 평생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저 투박하고 갈라진 손을 번갈아 바라보았죠. 아이의 작은 세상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그 순간 아이의 눈에서는 굵은 눈물방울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자 혼란의 눈물이었고 또한 자신을 길러준 아버지에 대한 미안함과 사랑이 뒤섞인 눈물이었습니다. 결국 아이는 새로운 가족의 손에 이끌려 정든 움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멀어질 때마다 아이는 몇 번이고 뒤를 돌아보았고 돌쇠는 그저 텅 빈 시선으로 아이의 뒷모습이 점처럼 작아질 때까지 그 자리에 못 박힌 듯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아이가 떠나간 움막에는 지독한 정적만이 감돌았고 온기마저 사라진 텅 빈 방은 돌쇠의 마음처럼 공허하기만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무심하게 흘러갔습니다. 아이는 본래 자신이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가 총명함을 마음껏 펼치며 훌륭하게 성장했습니다. 드넓은 기와집에서 좋은 옷을 입고 귀한 음식을 먹으며 학문을 익혔고 그 재능은 날이 갈수록 빛을 발해 주변의 기대를 한몸에 받는 인재가 되었죠. 모든 것이 풍족하고 평온한 삶이었지만 아이의 마음 한구석에는 언제나 채워지지 않는 그리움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을 위해 기꺼이 굶주림을 택했던 아버지 돌쇠에 대한 그리움이었습니다. 비단 이불의 감촉도 거친 삼베옷으로 자신을 감싸주던 돌쇠의 품만큼 따뜻하지 않았고 산해진미가 가득한 밥상도 설익은 감자 하나를 나눠 먹던 그 시절의 정겨움만 못했습니다. 아이의 가슴 속에는 핏줄보다 더 진한 사랑으로 자신을 키워준 아버지의 모습이 단 한순간도 잊히지 않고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던 겁니다. 마침내 늠름한 청년으로 자란 아이는 더 이상 그 그리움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아버지를 찾아야 한다는 마음 하나로 주위의 만류를 뿌리치고 길을 나섰습니다. 수소문 끝에 수십 년의 세월이 흘러 모든 것이 변해버린 고향 마을에 도착했고 기억을 더듬어 허물어져가는 낡은 움막집 앞에 다다랐습니다. 그의 화려한 행색에 마을 사람들은 모두가 놀라 누구인지 궁금해했죠. 움막문이 삐걱거리며 열리고 백발이 성성한 초라한 노인 한 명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바로 허리가 굽고 얼굴에 깊은 주름이 가득한 돌쇠였습니다. 돌쇠는 눈앞에 귀한 손님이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하고 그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바라볼 뿐이었죠. 그 순간 청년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왈칵 눈물을 쏟으며 그 자리에 엎드려 큰 절을 올렸습니다. 그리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아버지, 제가 왔습니다. 십수년이 지나도 잊지 못했던 그 목소리에 돌쇠의 흐릿했던 눈이 순간 크게 뜨였습니다. 세월의 흔적에 가려져 있던 아이의 얼굴이 그제야 뚜렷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돌쇠는 주름진 손을 뻗어 청년의 얼굴을 어루만지며 그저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부둥켜 안았습니다. 핏줄이라는 거스를 수 없는 운명도 수십 년이라는 긴 세월의 벽도 두 사람의 깊은 인연 앞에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화려한 옷을 입은 아들과 세상에서 가장 초라한 아버지는 그렇게 다시 만나 비로소 완전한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가족의 의미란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핏줄로 맺어진 관계만이 가족의 전부는 아니라는 것을, 마음과 마음으로 이어진 사랑이야말로 세상 그 어떤 운명보다 강하고 위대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돌쇠와 아이의 기적 같은 인연은 서로를 향한 진실한 마음이 있다면 혈연을 뛰어넘는 영원한 가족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세상에는 이처럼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핏줄이라는 운명을 뛰어넘어 기적처럼 맺어지는 수많은 인연들이 숨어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어떤 놀랍고도 감동적인 인연의 실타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고요했던 산골 마을의 정적을 깨뜨린 것은 한 무리의 낯선 행차였습니다. 평화롭기만 하던 돌쇠의 초가집 마당으로 번쩍이는 비단옷을 차려입은 사람들이 말을 타고 들이닥쳤을 때 모든 것이 멈춘 듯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귀한 혈육을 찾으러 왔다고 말했죠. 그들의 손에 들려있던 것은 바로 아이를 처음 발견했을 때 감싸고 있던 강보와 똑같은 무늬의 비단 조각, 그리고 가문의 문양이 선명하게 찍힌 서찰이었습니다. 아이의 진짜 신분, 그것은 한미한 머슴의 아들이 아니라 권세 있는 가문의 핏줄이라는 충격적인 진실이었던 겁니다. 모든 것이 거짓말처럼 느껴졌습니다. 자신이 평생을 바쳐 지극정성으로 키워온 아이가 사실은 하늘처럼 높은 곳에 있어야 할 귀한 존재였다는 사실 앞에 돌쇠는 기쁨도 슬픔도 아닌 거대한 공허함에 휩싸여야만 했습니다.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는 더없이 좋은 일이었지만 심장이 통째로 뜯겨나가는 듯한 아픔은 어쩔 수가 없었죠. 문제는 아이의 마음 역시 마찬가지였다는 점입니다. 화려한 옷과 맛있는 음식, 높은 지위가 아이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아이에게 세상의 전부는 오직 자신을 길러준 아버지, 돌쇠뿐이었으니까요. 아이는 자신을 데려가려는 친부모의 손길을 뿌리치고 돌쇠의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울부짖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돌쇠는 결심해야만 했습니다. 아이를 붙잡는 것은 자신의 욕심일 뿐, 이 아이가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 제 뜻을 펼치게 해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는 눈물을 삼키며 아이를 다독였습니다. 이제 더 이상 춥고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그것이 아버지를 위한 가장 큰 효도라고 말이죠. 결국 아이는 눈물로 범벅이 된 채 자신을 태우러 온 화려한 가마에 올랐습니다. 멀어져가는 가마를 보며 돌쇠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목 놓아 울었습니다. 자신의 심장 한쪽을 영원히 떼어 보내는 듯한 그런 슬픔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갔습니다. 몇 년의 세월이 흐른 어느 날 돌쇠의 낡은 움막 앞에 또다시 화려한 행렬이 멈춰섰습니다. 가마에서 내린 것은 앳된 아이가 아닌 늠름하고 기품 있는 청년이었습니다. 훌륭하게 장성한 아이는 가장 먼저 자신을 길러준 아버지를 찾아온 것이었죠. 청년은 돌쇠 앞에 큰 절을 올리며 말했습니다. 자신을 낳아준 부모님도 소중하지만 죽을 뻔한 자신을 거두어 사랑으로 키워주신 아버지를 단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다고 말입니다.
청년의 눈에는 진심 어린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돌쇠는 아무 말 없이 그런 아들의 등을 그저 말없이 토닥여 주었습니다. 주름진 손으로 아들의 얼굴을 어루만지는 그의 얼굴에는 세월의 모든 고통을 보상받는 듯한 깊은 행복과 감동이 서려 있었습니다. 핏줄로 이어진 인연만이 운명은 아닐 겁니다. 때로는 피보다 진한 사랑과 헌신이 그 어떤 운명보다도 강하고 영원한 관계를 만들어내는 법이니까요. 돌쇠와 아이의 이야기는 바로 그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두 사람은 신분의 차이나 떨어져 있던 시간을 뛰어넘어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부자의 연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이들의 재회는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은 결코 세월에 빛바래거나 환경에 의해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돌쇠의 남은 생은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훌륭한 인재로 성장한 아들은 늘 아버지를 잊지 않고 찾아와 보살폈고, 돌쇠는 그런 아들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세상 모든 것을 가진 듯 행복했습니다. 이처럼 서로를 향한 진실한 마음이 있다면 혈연이라는 조건을 뛰어넘어 영원한 가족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도 어쩌면 돌쇠와 아이처럼 운명을 뛰어넘는 기적 같은 인연들이 곳곳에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핏줄이 아니라 서로를 아끼고 보살피는 그 마음 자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